안녕하세요. 네, 노스페이스 채널 계정에서는 처음 인사드리는데요. 모델 한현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영광스럽게도 노스페이스 명동 플래그십 스토어에 초대를 받게 되었는데요. 그동안 많은 분들이 노스페이스의 매력적인 제품들을 많이 소개해 주셔서 제가 어떤 제품을 소개해 드릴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마침 딱 한 제품이 저한테 눈에 좀 들어오더라고요. 저와 함께 제품을 보러 가시죠. 네, 듀얼 프로 3 제품은요, 네, 이렇게 딱 보기만 해도 데일리하다라는 느낌이 일단 되게 강렬하게 들어요. 빅샷에 비해서 좀 더 몽글몽글하고 특히 학교 다니거나 학생들한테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되게 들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포켓들도 되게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특히 이 앞에 망사도 있고, 요즘 MZ세대들은 이런 비치는 포켓에 이렇게 인형 같은 거를 좀 넣어놓고 스타일링을 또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아이템으로 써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이런 더 노스페이스라는 라벨도 이렇게 귀엽게 있고, 그리고 저는 이것도 좀 놀랐어요. 보시면은 지갑이에요. 특히 크기 같은 경우에는 30리터라고 하고요. 이제 이 가방 안쪽을 열어볼게요. 가방 안쪽도 엄청 넉넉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이렇게 또 고정되는 부분들도 이렇게 안쪽에 있습니다. 책가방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위아래로 흔들리면 이제 또 걸어 다닐 때 되게 불편하잖아요. 그럴 때 이제 여기 안에다가 딱 고정시켜 가지고 넣어 놓으면은 이렇게 또 뛰어다니기도 편하고 그런 좀 장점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가방끈 같은 경우에도 기능적으로 좋은 게 여기 non-slip 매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보통 이렇게 가방을 메고 다니면 미끄러워 가지고 이렇게 또 내려오기 마련인데 non-slip 매트가 있어서 좀 이렇게 잡아주는 느낌이 있다고 합니다. 제가 한번 매볼게요. 이렇게 맸을 때 이렇게 앞에 딱 조이면은 다니기도 편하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보시면은 호루라기가 있습니다. 이 호루라기가 이제 밤길 걸어 다니거나 좀 위험한 일이 생겼다 그러면 이제 바로 빼가지고 호루라기를 또 불 수 있다고 합니다. 소리도 되게 크네요. 그리고 이제 또 밤길에도 지나다니면은 자동차 라이트가 비치면은 이렇게 또 번쩍번쩍하게 또 보여가지고 이제 안전성에도 되게 준비가 잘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보통 여름에 백팩을 매면은 등에 또 땀이 차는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통풍을 좀 도와주는 소재로 또 되어 있다고 합니다. 색깔 같은 경우에도 크림 컬러와 블랙 컬러, 그리고 그레이 컬러와 이렇게 베이지, 이렇게 총 4가지 컬러가 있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좀 추천드리는 거는 이 그레이 컬러가 되게 시크하면서도 마음에 드는 제품인 것 같아요. 이렇게 만져봤을 때는 되게 튼튼해 보여요. 특히 이 밑에 같은 경우에는 스터드가 있어가지고 가방을 이렇게 탁 내려놔도 밑에 오염이 좀 덜 생길 수 있는 또 그런 기능들도 있고요. 일단 튼튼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입학식 때 이 가방을 메고 가면 아마 졸업식 때도 이 가방을 메고 나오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생활방수 기능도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햇빛 변색도 안 되니까 진짜 그냥 편하게 데일리하게 아무 때나 들고 다니셔도 너무 좋은 제품일 것 같습니다.
바로 이어서 다음 볼 제품은요, 바로 이제 슈퍼백인데요. 아, 디자인이 제 스타일이네요. 아웃도어 룩이나 되게 스포티한 느낌이 조금 트렌드잖아요. 근데 뭔가 그 트렌드에서 한 몫을 더해줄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는 제품인 것 같고요. 듀얼 프로 3에는 지갑이 있었다면 여기는 이제 뭐 안에 에어팟이나 좀 이제 중요한 것들을 좀 이렇게 넣어서 다닐 수 있을 만한 이런 귀여운 가방들이 있고요. 또 이 슈퍼팩 같은 경우에는 완판이 됐던 제품이라 요번에 또 다시 업그레이드가 돼서 나왔는데, 작년에도 완판이 됐으면 이번에도 아마 이걸 보신 분들은 조금 서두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그만큼 저도 조금 탐나는 디자인이고요. 가방 뒷부분에 이렇게 공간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계곡을 가거나 놀러 다닐 때 옷이 좀 젖었을 때 좀 젖은 옷들을 보관하기 되게 좋은 용도로 좀 만들어진 가방 포켓이라고 하더라고요. 되게 기능적으로도 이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또 중요한 것들, 뭐 이제 지갑을 안 들고 다니는 사람들 요새 많잖아요. 뭐 카드 같은 것도 넣어 놓을 수도 있고 핸드폰이나 귀중품 이런 거 넣어 놓고 다니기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30리터라고 합니다. 앞쪽에 이렇게 포켓들이 다양하게 있고요. 이 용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발이나 옷 같은 거를 이제 걷는 용도라고 하는데요. 저는 사실 그 용도로도 너무 좋은데 이제는 뭔가 어느 정도 좀 패션의 일부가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디자인적으로도 그냥 흰 티에 이 가방 슈퍼백 하나만 매도 좀 되게 스타일리시해 보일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가방 안쪽도 듀얼 프로 3랑 좀 비슷하게 되어 있는데요. 핏을 잡아주는 좀 이런 매트도 있고요. 일단은 공간 크기가 둘 다 너무 여유로워서 저는 개인적으로 여유가 있으시는 분들이라면은 두 개씩 사도 될 것 같아요. 예, 이거는 이제 야간 재기 반사 기능이라고 해서요. 어둡게 다니면은 차들이 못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이제 이 가방을 메고 있으면은 바로 사람인지 이렇게 보일 수 있고요. 제가 봤을 때 이 느낌은 대학생들이 매면 진짜 딱 뭔가 어울릴 것 같은, 아마 MT 갈 때 되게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슈퍼팩 같은 경우에는 그레이 컬러랑요, 베이지 컬러도 있고요, 블랙 컬러랑 이제 크림 컬러, 이렇게 네 가지의 컬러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가방 같은 경우에는 저는 블랙 컬러가 조금 시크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 가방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가벼워요. 들어봤을 때 엄청나게 가볍거든요. 777g 밖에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제가 한번 매볼게요. 지금 가방에 든 게 없지만 이렇게 매봤을 때, 네, 진짜 가방을 맨 것 같지가 않고 어깨에 그냥 뭐 하나 있는 것 같은 정도? 그리고 이 가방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이렇게 앞에 조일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호루라기가 있습니다. 이 친구들도 되게 귀엽고 매력적인 아이템이지만 제 개인적 취향은 좀 슈퍼백에 좀 더 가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쵸. 너무 좋아요. 왜냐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백팩을 거의 엄청 자주 메거든요. 왜냐면은 이제 DJ 활동을 하고 있어가지고 DJ 장비를 이제 보통 백팩에 넣어놓고 다니거든요. 근데 이 가방을 딱 보고 느꼈을 때, 아, DJ 하시는 분들한테도 이 가방이 라이프 스타일에 잘 녹여서 이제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가방을 통해서 스타일링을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그레이 세트에 크림색 가방을 포인트 해봤는데요. 지금 느낌이 대학교 가는데 이제 좀 늦잠 자가지고 급하게 달려나가는 스타일, 이렇게 벙거지와 함께 꾸안꾸 느낌도 좀 나고요. 하지만 이 꾸안꾸에서 이 가방이 있으면 좀 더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네, 약간 그런 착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가방 같은 경우에는 워낙 가벼운 가방이다 보니까 편하면서도 좀 스타일리시한 핑크와 이 그레이 그리고 이 크림 색깔과 함께 뭔가 이렇게 컬러 조합도 되게 잘 맞는 것 같고요. 또 이렇게 다니다가 이제 에어팟을 쓰고 싶으면은 이렇게 해서 딱 열어가지고 이렇게 빼서 이렇게 딱딱 끼고, 그리고 다시 이렇게 메고 이러고 가는, 한 손으로 이렇게 또 매는 이런 약간 또 디테일도 주면은 되게 귀여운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착장 같은 경우에는 스포티하게 코디를 해봤고요. 이번에는 슈퍼팩이 아닌 듀얼 프로 3 제품을 이제 착용을 해봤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또 스타일링을 하니까 주말에 놀러 갈 때 가볍게 다닐 때도 이렇게 포인트를 하기 좋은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또 지갑이 없는 친구들한테는 이렇게 계산할 때 잠시만 이러고 이제 여기서 카드를 빼서 결제를 한다든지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생활방수 기능도 있어서 비가 오거나 눈이 올 때 또 편하게 들고 다니기 되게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설명했을 때는 좀 뭔가 학생들이 즐겨매기도 좋다고 생각했는데 나이 불문하고 되게 다양하게 포인트를 주면은 되게 위트 있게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착장 같은 경우에도 좀 아까는 조금 되게 꾸안꾸 스타일이었다면 이번에는 좀 되게 스포티하고 아웃도어 룩을 조금 표현해봤는데요. 이렇게 좀 다니면은 편하기도 한데 뭔가 또 기능도 더해주는 카키 컬러와 이 블랙 컬러가 어울리는 스타일리시함도 있어서 되게 그냥 이러고 다녀도 평상시에 데이트하거나 좀 어디 놀러 가거나 할 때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바람막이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이번 스타일링 같은 경우에는 노스페이스 바람막이에 블랙진과 함께 코디한 듀얼 프로 3입니다. 사실 이게 저의 약간 평상시 스타일이랑 좀 제일 유사해요. 바람막이 소재와 이 진과 좀 저는 약간 이렇게 대비되는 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거기에 또 이렇게 가방까지 이렇게 믹스를 하니까 완전 제 취향인 것 같아요. 데이트 갈 때도 뭔가 스타일리시해 보일 것 같고 친구들 만나러 놀러 갈 때도 이렇게 입고 가도 되게 괜찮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이제 또 비니나 이런 캡 모자를 쓰는 걸 좋아하는데 그런 걸 써도 뭔가 더 스포티해 보이고 스타일리시해 보일 것 같습니다. 네. 이번 네 번째 착장 같은 경우에는 요새 또 이 varsity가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또 노스페이스만의 바람막이 소재로 만든 또 이 varsity 자켓과 이 청바지랑 이렇게 매치를 해봤는데요. 일단 색감도 딱 제가 좋아하는 컬러에 이 신발도 이렇게 포인트 주니까 되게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점점 더 제 취향이 확고해지는 것 같은데요. 네, 이번 듀얼 프로 3 모델 가방에는요, 제가 아까부터 그레이 컬러가 마음에 든다 했잖아요. 이번에는 좀 특별하게 제가 실제로 디제잉 플레이를 할 때 들고 다니는 장비들을 실제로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이 가방 안에를 보시면요, 제가 쓰는 랩탑, 저는 아까 긴가민가 했는데 vinyl까지 이렇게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실제로 쓰는 헤드폰, 이렇게 앞에 보시면은 네, 이렇게 바늘 케이스까지 무리 없이 들어가고요. 안 그래도 제가 DJ 가방이 조금 오래돼 가지고 거의 헐기 직전이거든요. 이 정도 성능과 이 정도 디자인이면은 DJ 할 때 크게 이렇게 메고 다녀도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충분히 안정성도 있고 저처럼 이렇게 DJ를 하시고 세라토 플레이어 하시는 분들께 이 가방을 조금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네. 다섯 번째 착장은요, 위에 우분 맨투맨과 포켓 바지와 함께 이렇게 믹스를 해봤는데요. 자, 이번 슈퍼팩 같은 경우에는 저의 라이프 스타일을 살짝 넣어봤어요. 이제 여기 이 슈퍼백에 걸려있는 키링을 같이 걸어가지고 이렇게 넣어봤는데요. 뭐 이렇게 있으면은 잃어버릴 일도 없고 되게 뭔가 포인트도 줄 수 있는, 귀엽죠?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봤는데요. 이렇게 다섯 번째까지 코디를 해보니까 되게 다양하게 백팩으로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게 저는 되게 오늘 좀 재밌었고요. 저 또한 노스페이스에 대해서 한층 더 알아가는 것 같아서 뿌듯하고요. 이게 되게 재밌는 게 듀얼 프로 3 모델이 recycle 원단 소재를 썼다고 해요. 환경도 챙기고 멋도 챙기고 이렇게 둘 다 챙길 수 있는 그런 위트 있는 노스페이스, 정말 앞으로도 기대가 되고요. 오늘 함께해서 저도 너무 영광이었고 재밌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